안녕하세요. Kwangsun's Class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나란히 앉아서 시를 읽는 그런 모습을 그렸네요. 이거와 관련이 있습니다. 창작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 어떻게 시를 창작했는지 볼까요? 마음의 계절 최종운. 나는 내 마음에 따라 머릿속 계절도 바뀐다. 나는 행복할 때면 머릿속에 개나리가 잔뜩 핀다. 때로 나는 감정에 젖어 머리에 벚꽃이 피어 벚꽃이 떨어진다. 내가 화나면 검붉은 꽃이 많아지더니 여름으로 바뀐다. 나는 자신감이 생기면 돌통이 핀다. 내 호기심은 각종 열매로 피었다. 슬플 때는 모든 게 얼어붙는다. 슬픈 마음이 잦아들면 가을이 되어 나무에서 낙엽이 떨어진다. 감정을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표현했군요. 인라인스케이트 김나현. 언제든 재밌는 인라인스케이트. 넘어지고 다쳐도 재밌는 인라인스케이트. 안 타다가 다시 타도 재밌는 인라인스케이트. 친구들과 같이 타면 더 재밌는 인라인스케이트. 노래를 하면서 타도 재밌는 인라인스케이트. 한 번 타면 너무 재미있어 계속 타고 싶은 인라인스케이트. 항상 재밌는 인라인스케이트. 운동을 좋아하는 친구였어요. 졸린 세상 최현. 월요일은 졸려요. 화요일도 졸려요. 수요일도 졸려요. 목요일도 졸려요. 하지만 금, 토, 일, 일요일은 신나는 나의 세상. 이런 나의 세상은 마치 겨울잠 자는 곰들 같다. 잘했죠? 왜 이렇게 졸린지 그 세상을 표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윤소진. 코로나십구는 세균이다. 그 세균은 사람들 몸에 들어가 병을 일으킨다. 세균은 사람들 몸에 들어가 집을 찾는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 집을 나와 다른 집을 찾는다. 잘 표현했죠? 마스크 쓰고 이렇게. <laughs> 온라인 수업 기학연장. 이 시대를 읽을 수가 있죠. 이 시를 통해서. 라면 박준우. 라면의 면은 친구와 나의 우정처럼 길고 라면의 국물은 겨울난로처럼 따스함이 느껴진다. 라면의 스프는 마블 스프처럼 맛있다. 후루루 짭짭 아주 맛있는 라면을 이렇게 우정과, 응? 그리고 겨울난로의 따스함과 마법으로 풀어나갔군요.
인간관계 원효린. 앙상한 가지끝 빨간 사과가 위태롭게 매달려 있다. 사과는 떨어지지 않으려고 애쓰지만 결국 바람에 가지가 흔들리자 사과는 힘겹게 잡고 있던 가지를 놓아버렸다. 아, 그 인간관계 맺기도 힘들지만 이렇게 떨어지면 더, 더 힘겹죠. 게임, 문재원. 재밌으면서 짜증나는 게임. 하지만 나는 계속한다. 왜냐하면 그런 짜증이 재밌기 때문이다. 맞아요. 즐길 수 있는 짜증이죠. 아이스크림, 강유빈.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아이스크림. 골라 먹는 재미도 있다. 근데 고민이 있다. 너무 많아서 고를 수가 없다. 초코 아이스크림을 먹을까? 딸기 아이스크림을 먹을까? 고민이 된다. 그래서 두 개 다 사기로 했다. 오늘은 초코 아이스크림, 내일은 딸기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아이스크림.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어우, 두 개 다 사서 예, 고민을 덜었습니다. 마스크, 탁은채. 미세먼지 때문에 써야 되는 마스크. 이제는 사람 죽이는 바이러스로 인해 써야 한다. 마스크로 불편함이 더해지고 사람들은 점점 주눅들고 있다. 나는 그런 모습을 보면 더욱더 조심해져 간다. 마스크 잘 그렸네요. 요즘 우리가 피부로 진-, 느끼는 그런 내용입니다. 신호등, 엄예솔. 내 감정은 신호등. 빨간색은 나의 화, 노란색은 나의 행복, 초록색은 나의 슬픔. 내 감정은 신호등. 와, 빨간불이 켜졌다. 초록불이 켜졌다. 왔다 갔다 하죠. 우리 감정이 늘 그렇습니다. 나의 머릿속은 도화지, 홍예은. 발표를 준비하는 내 머릿속은 낙서한 복잡한 도화지. 하지만 발표하는 내 머릿속은 낙서 다 지운 하얀 도화지. 아, 우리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떨리는지 발표할 때, 그쵸? 알고 있습니다. 간식, 이다영. 맛있는 간식, 배고플 때 먹는 간식. 이 세상에 맛있는 간식은 너무 많다. 우걱우걱 먹어 치운다. 스트레스 풀 때 마-, 먹는 맛있는 간식. 이것이 우리가 먹는 간식. 맞아요. 저도 한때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푸는 적이 있습니다.
친구, 맹소연. 햇살처럼 밝게 웃는 친구, 꽃처럼 아름다운 친구, 좋은 향기를 뿜어내며 뒤돌아보게 하는 친구, 항상 내 옆에 있고 나에게 가장 필요한 공기 같은 나의 친구, 내가 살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인 물 같은 나의 친구. 부럽네요. 살 수 있는 이유가 친구라는 게, 그런 친구, 물 같은 소중한 친구가 있다는 게 너무 부럽습니다. 고기, 최민재. 맛있는 고기, 고기는 껌처럼 쫄깃하다. 웃음을 유발하는 고기, 고기는 웃음 참기 같다. 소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 닭고기 등 고기는 백과사전 같다. 고기는 냉면, 밥 등 어울리는 음식이 많은 만능 같다. 너도 한 입, 나도 한 입 먹으면 너도 나도 행복해진다. 어우, 고기에 그냥 그 냄새가 막 느껴집니다. 백화사전, 예, 참 비유적인 표현 잘했어요. 축구, 정기호. 오늘도 요란한 축구장. 나는 축구를 하러 갈 때 마음이 조마조마해진다. 여기 갔다 저리 갔다 움직이느라 바쁘고 넘어지거나 다칠 때도 있지만 골을 넣었을 때 그 짜릿함이 온몸에 퍼진다. 나는 항상 일개미들이 열심히 일하는 것처럼 항상 축구를 열심히 할 것이다. 하, 멋진데요. 꾸준히 하다 보면 뭔가 되긴 되더라고요. 열심히 해봅시다. 물, 김민기. 물은 우리의 소중한 자원이다. 물이 없으면 씻지도 못하고 요리도 못한다. 물이 있으면 씻을 수도 있고 물을 마실 수도 있으며 요리도 할 수 있고 물놀이도 할 수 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물을 아낍시다. 물 좋아하는, 수영 자, 좋아하는 친구인가 봐요. 그쵸? 아, 귀엽네요. 꽃게. 언니, 강혜원. 집에만 있는 우리 언니, 시험이라 바쁜 우리 언니, 식충인 우리 언니, 낮에 과제 안 하고 밤에 하는 우리 언니. 신기하다. 이러려고 대학교를 가버렸다. <laughs> 언니, 이렇게 언니에 대한 애정이 느껴집니다. 이런 자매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 함께한 창작시였습니다. 여러분 어땠어요? 아주 가슴 찡한 이야기도 있고 요즘에 뭐 코로나나 마스크나 이런 세태를 반영하는 그런 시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